하나님의 말씀 구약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서는 웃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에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아멘. 만복의 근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팔월 마지막 주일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송하며 몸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 앞에 섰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심령의 모든 문제들을, 문제들이 해결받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들을 때 비전에 사로잡힌 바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들을 때 나의 모든 육체의 질병을 깨끗이 치유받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말씀을 들을 때 예전에 알지 못했던 깨닫지 못했던 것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고 사랑하겠다 하겠다고 하는 그런 각오가 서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모든 예배 순서 순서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이렇게 팔월 마지막 주일에 달려나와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송하며 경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이 가지고 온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 몸속에 있는 마음속에 있는 모든 문제뿐만 아니라 질병의 세력도 깨끗이 치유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팔월 마지막 주간인데 우리 팔월 한날 무더위 속에도 폭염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기도하면 됩니다 라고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누누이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마는 기도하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어려움과 시련과 역경도 기도하면 해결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 또 어떤 비전이 있나요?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하면 그 비전이 이루어진 줄로 믿으시면서 오늘 여러분들 말씀을 들을 때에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강력하게 생겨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다니엘에 대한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이잖아요. 그러나 그곳에서 입지전적으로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리오 왕한테 사랑을 너무너무 많이 받게 되었고 그는 그날에 포로된 몸이지만은 총리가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를 시기하는 자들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음모는 뭔고하니 삼십 일 동안 오직 다리오 왕만 섬겨야 된다라고 하는, 만약 이 섬기지 않아 다른 신을 섬기게 되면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다고 하는 그런 어, 음모를 꾸미게 됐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이 일로 인해서 그는 사자굴 속에 던져지게 됐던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서 건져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이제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기도하면 됩니다라고 하는 말씀을 통하면서 제가 세 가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째는 바로 뭔고 하니, 그럼 먼저 생각할 것이 바로 뭔고 하니, 다니엘이 어떠한 기도를 했을까요? 첫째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그랬는데 다니엘이 기도한 내용이 바로 무엇이냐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요, 이 다니엘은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죽음을 각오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조서, 그러니까 금령이라고 표현되는데 임금의 명령을 일반인에게 공포하는 그 문서가 바로 조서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조서에 어인 도장이 찍혔다고 말이에요. 왕의 도장이 찍혔다는 것을 알고 이 다니엘은 그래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서운 법 아니에요? 다리오 왕만 섬겨야 그렇지 않으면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그 어인이 찍은 것을 알고 도장 찍힌 것을 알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얘기는 뭐라고요? 죽음을 각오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죽음을 걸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우리의 기도도 죽음을 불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죽으면 죽으리라고 각오한 기도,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 소원이 뭐예요? 여러분이 지금 당하고 있는 어려움이 뭐예요? 오늘 여러분 다니엘처럼 하나님 앞에 죽음을 각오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루살렘을 향한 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죽음을 각오하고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을 향한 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던 곳이지요. 솔로몬이 성전 봉헌 시에 나라가 위기가, 닥, 위기가 닥치면 하나님 앞에 전에서 기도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리가 먼 경우에는 성전을 바라보고 기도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거리가 먼 경우에 성전을 바로 기도했다는 것은 바로 뭐예요? 포로 생활한 다니엘은 거리가 먼 관계로 인해서, 인해서 성전이 있었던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예요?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기도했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을 보지 아니하고 다리오 왕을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보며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들 교회에서 아무리 누가 뭐라고 할지라도 사람 바라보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바로 뭐예요? 하루에 세 차례씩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매우 바쁜 총리직을 수행하면서도 하루에 세 차례씩 기도했다라고 하는 정시 기도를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기도는 보통 정성이 아니야, 정성이 아니면 들을 수 없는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지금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상황 속에서도 하루에 세 번씩 정성을 다해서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바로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총리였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는 언제나 연약한 자, 무력한 자로 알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겸손하게 기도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 앞에 겸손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사랑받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어떤 기도였습니까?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지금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유로 죽음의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가 나올 수 있을까요?
다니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기도를 드렸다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절망하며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하나님, 사자굴 속에 들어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만약 살려주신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이지만은 만약 이제 사자굴 속에 들어가 나오지 못한다 그러면 하나님 때문에 순교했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런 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이런 감사의 기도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어도 감사하고 좋은 일이 있어도 감사하고 환난의 때에도 감사하고 감사 기도를 올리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와 같이 다니엘의 기도는 죽음을 각오한 기도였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한 기도였습니다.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기도였으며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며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기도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이번 한 주간도 그리고 이제 새로운 구월을 맞게 되는 주간이 되어지는데 이 구월달도 다니엘과 같이 기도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다리오 왕의 중보 기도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볼 수가 있습니다. 다리오 왕의, 다리오 왕의 중보 기도였습니다. 다리오 왕의 중보 기도는 기적을 체험하게 됐습니다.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지극히 사랑했던 것을 알 수가 있지요. 다니엘을 살리려고 하는, 살리려고 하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시기하는 자들에 의해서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게 됐다는 사실을 알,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왕이면서도 자신이 사랑한 다니엘의 죽음을 봐야만 하는 그런 보야, 봐야만 하는 다리오 왕은 큰 고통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은 저녁에 금식을 합니다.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또 풍악을 금했다고 그랬습니다. 잠을 자지를 못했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바로 뭐요? 이 다리오 왕의, 다리오 왕의 다니엘을 사랑하는 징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마 성경에서는요, 기록되지 않았지만은요, 왕은 그 밤을 지새우면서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을 것입니다.
이른 새벽에 다니엘의 사자굴 속에 달려갑니다. 다니엘을 부릅니다. 다니엘아, 다니엘아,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하시지 구원하셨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잖아요. 여러분들, 다니엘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볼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니엘을, 다니엘을 위한 다리오 왕의 중보기도는 바로 우리들이어야 될 것입니다. 얼마나 간절하게 다니오, 다리오 왕이 기도했으면 어, 다니엘을 살려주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리오 왕이 전적으로 다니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의 중보기도는 사랑의 기도였기 때문에 응답받을 수 있었다라고 하면, 오늘 우리가 모든 제자들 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다니엘에게 기적이 일어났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리오 왕의 중보 기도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에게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그 기적이 뭐냐고요? 다니엘이 천사를 만나게 됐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사자들의 입을 봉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도 우리 모두 이번 한 주간도 팔월 한 달 마지막 한 주간도 구월 달도 늘 여러분에게 천사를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사자의 입을 봉했다고 그랬습니다. 이제 몸 어느 구석 한 구석도 다니엘에, 다니엘에게 피해를 주지 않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자로부터 다니엘을 보호했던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왕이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끌어올린 것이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살아남은 것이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사자굴은 뭐예요? 죽음의 장소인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죽음의 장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니까 생명의 장소로 옮겨졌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기도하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도 기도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다니엘과 같이 우리 모두 구월에, 이 새로운 구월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구월로, 아, 기도로 팔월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후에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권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